저희 친구가 농사지은 무공해 고구마 줄기를 보내왔어요. 얼마나 고맙던지요. 오늘 다듬어서 일 년 동안 맛과 신선도가 유지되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저는 해마다 이 고구마 줄기를 냉동실에 보관하고 일 년 내내 파란색이 변치 않는 풍미 있는 요리를 즐겨서 해먹고 있어요. 이걸 내가 꼭 가을이면 이 고구마순을 먹어줘야 돼. 만약에 이 고구마순 안 먹고 그냥 가을을 보낸다는 건 이 속에서 허토증이 생길 것 같아. 어, 생선 졸일 때, 그럴 때 한 켠에 이렇게 넣으면 요거만 건져 먹을걸, 생선보다.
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해갖고, 예, 이게 힘들기만 하면은 누가 이 짓을 하겠어. 그런데 이런 일들을 함으로 해서 정신이 건강해지는 것 같아. 응? 잎사귀를 다 떼고 다듬어 보니 반으로 줄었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 놓으면 포장하기도 좋습니다. 이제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소금을 넣으면 줄기가 질겨집니다. 그러므로 장기 보관할 때는 소금을 넣지 않아요. 일 분 이상을 끓이면 맛있는 즙과 영양소가 손실됩니다. 끓는 물에서 일 분 정도 삶고 바로 건져냅니다. 삶은 뒤에는 찬물에 헹구지 않고 그대로 식혀줍니다. 절대로 헹구지 않아요. 그대로 한 김 식혀줍니다. 헹구면 줄기가 물러져요. 한 번 먹을 만큼의 양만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담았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요 물, 이 물이 지금, 어, 마, 이 고구마 줄거리 삶은 물이거든요. 보라색인데 굉장히 예쁘죠. 이 물을 넣어야 맛이 변하지가 않아요. 맹물을 부으면 맛이 희석되고 맛이 없게 돼요. 그래서 자작하게 이렇게 자작하게 잠길 정도로만 부어갖고 이렇게 자작하게 이렇게.
공기 완전히 빼갖고 이렇게 해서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작하게 이렇게 놔두면 일 년 동안 요 파란 이 지금의 상태가 일 년 동안 계속 지속되고 맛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 이렇게 일단 만들었고요. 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번 먹을 만큼의 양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 국물을 붓는 것이 중요해요. 이 제 국물을 부어야 맛이 변함이 없어요. 질겨지지도 않고 이렇게 자작하게 이렇게 이렇게 보관하면 일 년 동안 변함없이 처음 그대로의 맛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생선 졸일 때 옆에다가 살짝 넣고 같이 졸여도 맛있고, 따로 이것만, 음, 볶아서 드셔도 맛있고, 또 된장찌개에다가 송송 썰어서 넣어도 맛있어요. 한 네 국자 정도. 공기를 완전히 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물이 자작하게 있어야 줄거리가 질겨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일 년 동안 싱싱하고 신선도 유지되는 그런 고구마 줄거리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왜 밭에 왜 뿌려요?
이거 사람한테 좋은 건 식물한테도 좋아. 겨울에 여기 지금 이 수국에 응?
예.
이불도 되고, 수국 이걸 덮어주는 이불도 되고, 또 이게 이제 내년 봄쯤 되면 마르면서 썩으면서 그렇게 좋은 거름이 될 거야. 이 기...